자두가 이렇게 성장하기 좋고 그렇더라고.
와, 사과보다 굵다.
어, 굵어요. 그래 내가 뭐 거짓말 할, 올 이거. 새가 얼마나 온도 몰라. 참, 소위 하면 또, 또 새가 짜짜짜.
아니, 복숭아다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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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알로 한번 내려와봐, 뭐, 참. 야.
굵은 편이냐고.
굵은 편인 게 아니고 심하게 굵지.
어, 황금비는 저, 저, 저는 저 작년에 내가 겨울, 이제 겨울에 겨울을 오라 해서 교회를 가고, 황금비는 뭐 꼬치 농사 짓는 거 보고 참 좋더라고요.
예.
그러나 저도 역시 한번 해보겠다 싶어가 한번 해보니까, 아, 역시 황금비가 좋더라고요.
또 우리 옆집에 또 그걸 어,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보니까 그 사람 보니까 작년에도 그 사람 그걸 쳤는데 보니까 잎이 먼저서 봐도 까무러한 게 좋더라고.
아, 잎이.
아, 그래서 내가
유박을 썼는데 저기 약방에서 황금비가 있다고 뭐 문자 보내주고 해서 보고 한번 쳐볼까 해서 한번 쳐봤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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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황금비 사용한 지는
예.
지난해하고 올해하고 이 년 됐지.
아, 마늘에는 꾸준히 사용하셨는데?
마늘에는 아마 처음부터 사용, 황금비 나오고 처음부터 사용했고,
예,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
예, 이거 이제 황금비 나무에도 좋다 해가지고, 그래가 지난해부터, 예, 사용을 했어요.
예. 지난해부터.
왜 하면 황금비로 치는 거 하고 그냥 하는 거 내가 일부러 해봤거든요. 양지를 해봤단 말이에요. 그 연습으로. 황금비가 어떤가 싶어가. 그래가 또 이제 뭐 그 엔켈하고 쳐봤다요. 엔켈하고 차이 나더라고. 그래, 그래 내가 뭐 그렇다고 거짓말 할 일도 없고, 안 그래요?
그 노동력으로 한번 비하면 예전에 기존 관행대로 거름 넣고 뭐 이렇게 했을 때보다는 좀 황금비를 사용했을 때 노동력하고 차이는.
어, 훨씬 좋죠. 저, 저, 적고 뿌리기도 좀 쉽고, 예, 이거 이제 일거리가 많이, 예, 많이, 예, 많이 줄어들었죠.
예.
유박.
유박을 넣으셨고,
예, 유박을 많이 엮고 사용했는데, 올해는 유박을 하나도 안 사용 안 했습니다.
예. 황금비만 사용하셨고,
예, 그 우리 요 유박도 막 재놓고 이렇게 했는데, 저는 항상 그래, 유박도 일 년 있다 이렇게 써보고 했는데, 유박, 유박보다 또 낫더라고.
예. 예.
그래가 이제 유박을 하지 마라.
예.
우리 집 사람 보고 그래 해서, 아, 황금비를 꼭 갖고 이런데 좋은데 뭐, 성질 부분도 좋더라고. 그래. 또 뭐, 이거보다 더 나아가지고 뭐, 그래, 유박보다 훨씬 나았지요.
네.
유박은 뭐, 그, 그 무겁고 이랬지만, 이거는 좀, 그, 또 적고 이런데, 하여튼, 양은 적어도 사람이 수월더라고.
아.
예.
그 걱정은 수세가 빠지는 것도 없고, 그죠?
예, 예, 예.
예. 그 상당히 준 거잖아요. 그러면 살포량이, 노동력도 상당히 줄었고요.
예, 예, 엄청 줄었죠. 예, 예. 저 혼자 다 했으니까.
예. 원래는 손이 많이 필요했는데 혼자 다 하셨다는 말씀이죠.
예, 예. 죽죠. 네 포씩 치면. <laughs> 사, 사백 포 가까이 쳤었는데.
<laughs> 사백 호에서 그러면은 수량이, 예,
유박 칠 때. 이거 칠 때 사십 포?
사십 호 정도로, 십분의 일 정도로 노동력이 줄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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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혼자 다 하시고. 병은요, 이래 다니다 보면은 소거름 넣었을 때보다는 병이 덜 한다는 얘기죠.
병을 좀, 병을 좀 덜 하는 것 같아.
예. 황금비를 봄에 뿌리셨고, 그때부터 차이가 어떻게 나는지 조금씩 설명을 해주세요.
예. 어, 차이가 뭐, 그 특히 뭐, 저는 뭐 병이 없더라고요. 병, 지금 병 없잖아요. 우리, 그, 저, 뭐, 그래, 농협에 가득해요. 아, 이거, 원래 왜 자두가 이거 기스가 없노?
어.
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. 그런데 저, 저, 원당에 그, 그, 뭐, 그래, 공판장에 가서, 아, 그, 자두 참 깨끗하게 나오네. 그래, 그래, 이 얘기를 많이 하, 하더라고요.
아. 대표님, 저 이게 착과량이 원래 뭐 개화 결실에 있어 가지고는 차이가 좀 있었나요?
만에.
개화 결실에서 확실히 차이가 있었다는 얘기네요.
어, 있었고 말고지. 다른 사람들은,
내가 냉해도 좀 입고 많이 하던데 지금 이 지역 다니보니까 냉해가 안 입었다고 딴 데는 입었던데.
아, 그냥 냉이 한 개도 안 입었어. 그, 딴 데 입었지만 하나도 안 입었다니까.
아, 그 꽃피해도 없고 결실 잘 돼가지고 그나마
음, 그래가지고, 예. 예. 다른 집은 뭐 형편없었어. 그래가지고, 그리고, 저, 그래가지고, 보험, 어, 보험하는 사람들 어디, 뭐, 어, 이 집은 해가지고, 내 신고를 해놨는데, 내 <laughs> 피해가 없노, 이렇게.
어, 신고를 했는데 피해가 없다.
예.
<laughs> 결실, 개화나 결실에서는 좀 차이.
예. 예. 결실이 좋아요. 그, 한, 우리 두 번 작가 했습니다.
아, 이걸요?
두 번 작가 했는, 했는 거래요. 그, 그냥 놔뒀다 하면 이 가지 다 부러져요.
아, <laughs> 결실 다 됐다는 얘기네요.
다 부러졌어요. 두 번, 예, 예. 그 결실 다 두 번 더 해가 했기 때문에 이, 이 정도로 하지. 달래시 괜히 많이 달렸다는 거예요. 아, 그래.
적과를 지금 많이 하신 거고 수확을 하고 계신데 지금 이 정도면.
예.
황금비를 치시고 나서 차이는, 결실에 대한 차이는 좀 있었나요?
결실은 올, 올해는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.
결실이 훨씬 많이 됐다.
예.
와우.
이 근데 착과량이 적은 건 아닌데 다마 사이즈가요.
어,
물론 이제 품종이 이제 홍우사인데, 아유, 이게 보기 좀 이게 만만치 않은 사이즈거든요.
예,
이 사이즈가.
어,
한번 작년에 비해서 다마 사이즈도 확실히, 그러면 또 중요한 게요.
어, 야, 좋지, 야, 하기 좋지요. 잠깐만. 예.
깔하고 당도도 중요하지 않습니까?
아, 이거 당도, 당도 괜찮아요. 한, 잠, 야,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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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가 잡숴봐요.
당도 괜찮아요.
어, 또 잡숴보면 되지.
아, 차에 놔두고 왔다.
이거 뭐, 또, 야.
아, 예. 당, 당도 이따가 제가 측정을 한번 해서 제가 하도록 하고요.
예, 예, 예,
그럼 한번 당도 괜찮고 깔 괜찮고, 또 한 가지 궁금한 게, 이렇게 따시고 이렇게 내다 보면은 약간 이 무르거나 저장성에 대한 부분이
예, 예, 예. 아, 저장성도 뭐, 그래, 저는, 그래, 이거 뭐, 하여튼, 야무게 더 야무래요.
더 야물고,
예. 뭐, 무린 게 없으니까 뭐.
예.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잎도 좋아졌으면, 그러면 지금 봉지에 쌓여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 음.
음.
복숭아 다마는 열매가
열매도 좋아요. 열매. 그것 때문에, 그, 딴 것 때문에 그런지 모르지만 일단 열매가 좋더라고.
좋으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좋다고 얘기를 하시나요?
굵지?
굵다.
예, 굵어.
깔, 지금 깔은 전년 저번보다는 관행들에서 깔은 괜찮다.
예. 음, 괜찮아.
더 좋아진 것 같다. 예. 착가량에 대비해서는 다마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다. 그죠?
그렇죠.
예. 그리고 색이 나면서 더 앞으로 더 굵어질 건데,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깔하고 당도 아닙니까? 아버님?
그렇죠.
예. 아까 자신 있게 한 개 보여주시던데, 저희가 당도 측정할 건데, 깔과 당도도 확실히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까?
색깔은 지금 잘 나는 것 같아.
색이 잘 나는 거다.
예, 색은 잘 나는데 당도는 아직 모르겠어요.
예. 예.
뭐 해야 될런지.
당도는 이제 숫자로 이제 봐야 되니까 사람 어떤 감보다는 저희가 한번 이따가 테스트를 하도록 할게요.
예.
예. 위로 봐봐, 위로. 얼마 나와?
또 뭐, 이것만 아니고, 파, 뭐, 감자, 이런 거 여러 걸 해보니까 진짜 좋- 좋더라고. 그래서 저는 저 친구들한테도, 아, 이 황금비료가 참 좋더라.
어,
그래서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니, 저 감자에도 사용을 하시고 파에도 사용하시고 고추에도 사용하셨고, 구체적으로 뭐 감자는 어떻게 조, 좋았나요?
예, 예, 예. 어, 감자 굵더라고요. 아, 감자 굵고, 지금 진짜 하나도 썩는 게 없더라고.
썩는 게 없고, 어,
예, 썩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해마다 썩고 했는데 썩, 썩는 게 없- 없으니까 참 좋더라고.
굵다 하면 어느 정도로 얘기를 해야 될까요?
어, 그러면 그거 하나, 한, 가- 키로에 달라 하면, 뭐, 한 개 캐도 한 뭐, 한 오 킬로?
아, 그, 예, 오백 그램.
오백 그램, 오백 그램, 그램이지.
예.
예, 오백 그램.
이게 좋기나 뭐 해보면 자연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전파가 될 거예요. 전파가 되고 또 그 사람들이 또 저 첫째 노동력이 저 절감되니까 그게 첫째 좋고 예.
예. 네.
사용하기도 편하고, 그리고 그 저 이제 노, 딴 복숭아 짓는 사람들, 복숭아나 뭐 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 황금비를 사용하면 좋겠다고 나 추천을 해, 해주고 싶어요.
예. 네. 작년 평균 오 킬로그램 기준으로 작년 평균하고 지금하고 차이가 얼마 있을까요?
어, 어, 아, 그런데 저 작년에 우리가 올해 때 다, 지금 대본데 평균, 어, 오 킬로그램에 한 이만 원 선은 다 되더라고요.
작년에는 한 어느 정도?
어, 뭐, 작년에는 한 뭐, 만, 뭐, 뭐, 오천 원, 뭐, 뭐, 만 이천 원, 뭐, 작년은 가고, 되,
그러면 한 박스당 한 칠천 원 정도 더, 그 정도 잡으면, 평균으로 잡으면 칠천 원 정도.
낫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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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균 잡으면 그렇게 되지.
야, 이 차이가 칠천 원이면 어마어마하네요.
예. 야, 그 추천을 뭘 하죠?
예.
황금비 화이팅!
화이팅! 황금비 화이팅!
화이팅!
이 영상을 보는 그 자두 농가들이나 뭐 햇가루 농가들한테 예, 한 말씀 좀 첨언 부탁드리겠습니다.
내가 철학한다고 치나마.
<laughs>